하고 있는 우리 코이카 서포터즈 위코 여러분들, 또 온라인으로 전 세계 이십칠 개 국가에서 함께하고 있는 우리 해외 서포터즈 여러분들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반갑습니다. 저는 지난주 월요일 날에 이사장으로 취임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사장으로 취임한 후에 첫 번째로 제가 참석한 공식 행사가 바로 오늘 행사입니다. 이렇게 우리 코이카 활동을 국내외에 널리 알리는 홍보대사로서 활동할 여러분들과 함께 위코 오기 출범 첫 행사를 같이 하게 돼서 저도 굉장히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. 저도 여기 앉아서 이렇게 공연하는 거 보면서 야, 한 사십 년만 젊었으면 어땠을까. 여러분들의 그 에너지를 느끼면서 참 부럽기도 하고 참 안타깝다는 생각도 했는데, 아무튼 여러분들의 그 활동에 대한 큰 기대감을 제가 갖게 됩니다. 어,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이 올해 위코가 출범 오 주년을 맞이했습니다. 이 한국 그리고 또 협력국 국민들에게 코이카의 활동 그리고 오디에이를 알리겠다는 목적으로 이천십구 년부터 위코가 시작됐는데, 이제는 정말 명실상부한 대한민국의 국민 참여 브랜드가 되었습니다. 어, 제가 보고받기로는 지난 사 년 동안 위코가 굉장히 많은 성과를 거둔 걸로 되어 있습니다. 어, 사 년 동안 약 오백여 명의 위코가 만들어낸 콘텐츠 수만 무려 만 팔천 개에 이르고, 또 대국민 반응 수도 누적해서 이천삼백만 회, 그리고 노출 수도 삼천육백만 회를 기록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성과를, 어, 대내적으로 인정을 받아서 작년에는, 어, 국제개발협력 유공포상 단체 부문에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위코 오기는 지난 사 년 동안의 이 활동 그리고 경험을 바탕으로 또 새로운 도약, 또 새로운 출발을 일구어내기 위해서 모였습니다. 아, 대한민국과 전 세계를 넘어서 디지털, 메타버스 공간에 이르기까지 여러분의 활동 하나하나는 전 세계인들에게 대한민국의 개발 협력과 국제사회에 대한 기여를 알리는 큰, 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We are 코이카라는 그 위코 뜻에 걸맞게 여러분들 모두 코이카의 글로벌 홍보대사로서 자신들의 역량을 마음껏 펼쳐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. 이, 이 대목에서 박수 한번 나와야 되는데, 네, 새로운 미래를 이제 코이카가 새로운 미래를 향해서 이제 코이카가 나아가고자 하는데 그 앞에는 많은 도전 또 과제들이 산적해 있습니다. 빈곤과 불평등, 기후위기, 분쟁까지 이 다층적인 글로벌 위기 속에서 최빈국에서 원조 공여국으로 발돋움한 경험을 토대로 이 대한민국의 국제사회에 대한 기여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지고 있습니다. 제가 이사장으로 취임하면서 언급한 내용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. 코이카는 우리가 흔히 아는 한류, 한류에 앞서서 국가 이미지 제고에 기여한 원조 K브랜드, 또 한국의 변화된 국제적 위상을 상징한다 하고 제가 취임사에서 언급한 바 있습니다. 이제 여러분들은 이 코이카, 이렇게 자랑스러운 코이카를 전 세계에 더욱 돋보이게 하는 우리 코이카의 든든한 가족입니다. 여러분들 모두 환영합니다. 사람으로 치면 다섯 살은 호기심이 많고 뜀박질을 배워서 열심히 뛰어다니는 나이입니다. 이제 위코 오기 여러분들께서 오늘 보여주신 그 무한대의 에너지를 가지고 전 세계가 여러분의 무대인 것처럼 열심히 뛰고 열심히 활동해 주시기를 바라고 또 기대합니다. 코이카 역시 이제 다섯 살이 된 위코가 열 살이 되고 스무 살이 되고 백 살이 될 때까지 함께하며 적극 지원토록 하겠습니다. 아마도 이제 오 개월 뒤에 이제 성과를 공유하는 모임이 있는가 보죠. 아무튼 오 개월 뒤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위코 오기의 성과를 공유하면서 모두 건강하게 다시 만날 날을 기대하겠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